안녕하세요. 토지이야기TV의 토통령입니다. 오늘은 여기 사진에 보이는 공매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미리 이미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관심이 생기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토지의 입찰에 앞서 무엇을 주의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앞으로 해결을 해가야 될지 낱낱이 토지이야기TV와 같이 함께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 토지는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공매로 나온 토지입니다. 또 공매라 하면 여러분들 일반인들이 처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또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는데 이 영상 마지막 하단에 보시면 온비드 공매 입찰이라는 영상을 한 번 더 제공해 드리니까 이 영상만 보시면 누구나 쉽게 입찰에 참여하실 수 있고 법원 경매처럼 직접 법원에 가시지 않고 자택에서 3일 동안 그 기간 동안 입찰만 하시면 되니 아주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토지상, 권리상 인수해야 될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저희 토지이야기TV에서 분석을 해드리니 여러분들은 입찰 가격만 산정을 하셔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입찰만 하시면 되십니다. 자, 관리번호는 2019-18624-001. 여러분들도 온비드 사이트에 직접 관리번호를 입력을 해보시고 토지이야기TV에서 분석한 내용과 여러분들이 또 각자 분석을 한번 해보시고 토지이야기TV와 여러 시청자님들이 생각하시는 게 어떤 게 다른지 각자 한번 분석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정가는 647만 400원이고요. 소재지는 전북 무주군 무풍면 건평리 1825-3번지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68.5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니까 50.97평, 거의 51평가량 되는 토지가 나왔습니다. 자, 사진을 보게 되면 여기 요 토지인데요. 실질적으로 여기 건물은 안 나왔고 밑에 토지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토지 위에 예쁘게 조립식 건물이 잘 단장되어 있죠. 사람이 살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렇게 건물은 매각제이고 토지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앞면, 정면에서 도로가에서 바라본 토지고요. 좀 더 가까이에서 바라본 토지입니다. 자, 도로가에서 봤을 때 여기 보이고 뒤에 이제 이렇게 측면, 뒷면이고 여기 보시면 도로가 주변 안에 있는 이렇게 토지입니다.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도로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시외라고 되어 있죠. 이 건물들이 매각은 안 된다. 그러니까 나는 낙찰받으면 토지만 낙찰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점은 여기 지분 전체가 다 나온 게 아니라 지분만 나왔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됩니다. 여기 등기부 등본을 보게 되면 박땡한님과 신땡정님이 과거에 한 1984년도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공동으로 매수를 하셨던데요. 이분이 여기 주소지가, 매각 주소지가 금평리 1825-3번지다 보니까 이분이 금평리 이 번지 바로 옆 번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신땡정님이 여기 사실 가능성이 높고, 실질적으로 박땡하님은 이제 세금을 못 내서 이쪽 면적, 요 지분이 공매로 나왔는데요. 이분이 살 가능성이 높고 이분은 그냥 투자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같이 그때 당시 때 공동으로 매수만 해 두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이분이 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요. 또 말소 기준 권리상 2008년 9월 12일이 여기 가압류가 이제 최고로 선순위다 보니까 요 이후로 가압류 이후로 모두 소멸이 되니까 권리상 인수할 건은 없다. 다 소멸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두 가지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요. 낙찰받고 공유지분자하고 협상을 해야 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이 토지를 낙찰만 받게 된다면은 법정지상권 때문에 또 걱정을 하시게 되는데요. 이제 두 가지, 이제 지분과 법정지상권의 문제점을 해결을 해야 됩니다. 실제 법정지상권은 전체 토지 중 그 일부인 지분에 대한 매각 사건인 경우에는 공유 지분상에 소재하는 건물 소유자에게 법정지상권 성립이 인정될 경우 다른 공유자의 권리 행사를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법정지상권 성립할 수 없다는 대법원 판례 2011-73038을 인용하면 법정지상권은 성립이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원래 같으면은 혼자의 소유였다 그러면은 그 동일인이었으니까 가압류 이전부터 두 분의 땅과 건물이 같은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지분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수 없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일 법정지상권이 성립을 한다면 여기에 지료 청구를 하면 될 거고요. 만일 법정지상권이 성립 안 한다라면 건물 철거 소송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 땅 가격보다 건물이 아주 깨끗하죠. 깨끗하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 건물을 부수는 것보다는 서로 협상하는 게 낫겠죠. 그죠? 그런 부분. 그리고 또 지분이라는 거는 이 공유자가 공유자 우선 매수 결정에 따라 가지고 우선 매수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공유자 우선 매수라는 제도를 다 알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또 이 토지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 그런 게 있구나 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공유자 우선 매수를 하라라고 편지를 발송을 한다 하더라도 그 제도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공유자 우선 매수라는 걸 안 할 가능성도 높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온비드공매 사이트에서 이렇게 물건 검색을 하고 여기 입찰 정보에 보면 입찰기일 일주일 전에 이렇게 공매 재산 명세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명세를 한번 정확히 자세히 한번 보시게 되면 여기에 대해 이렇게 건물이 있는 토지라든지 아니면 건물이 있는 부분을 이제 촌집을 낙찰을 받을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에 이제 실질적으로 임차인이 누구 살고 있는지, 그리고 확정일자, 전입일자가 누가 되어 있는지 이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여기 보시면은 금액이 좀 많다 보니까 이게 취소될 여지는 없어 보이는데요. 여기는 지금 누가 전입 세대가 지금 전혀 없습니다. 없는데 혹시나 만에 하나 전입 세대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조금 전에 두 명의 공유자가 있거나 뭐 한 명이 있을 때 아무래도 만일 세금을 체납하신 분이 여기에 그대로 전입해가 살고 있다면은 협상의 여지는 좀 그분한테 단기적으로 매도를 해야겠다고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힘들겠죠. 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세금 체납을 한 채무자보다는 공유자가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협상을 할 때 아무래도 유리하다고, 그분이 살 가능성이 높다. 왜냐, 그분은 그 집에서 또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낙찰을 받게 된다면은, 뭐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게 된다면 협상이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예전 같았으면은 이렇게 토지만 매각 나오고 건물은 매각이 나오지 않을 때는 유찰이 되어야 되는 경우가 많지만은 토지 가격보다 건물의 가치가 있을 때에는 또 100%에 낙찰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또 요즘에는 또 공매가 워낙 자택에서 손쉽게 할 수 있고 또 이 금액 자체가 아무래도 소액이다 보니까 또 쉽게 입찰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협상용 토지가 될 때는 조금 유찰이 되는 게 바람직하고요. 그래야 공유자하고 지분으로 협상을 했을 때 좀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건물의 가치가 있다 그러면 토지의 가치보다 건물의 가치가 훨씬 우세하다 그러면 100%의 낙찰을 받아서라도 협상을 하는 게 더 유리할 겁니다. 내가 낙찰받아서 건물 부셔라 하면은 토지 가격은 얼마 안 하는데 건물 가치가 더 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부수는 것보다는 그대로 유지를 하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그죠? 입찰 기일은 5월 18일 다음 주 10시부터 5월 20일 5시까지입니다. 최저 입찰가는 647만 1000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분이 있는 거와 그 다음에 건물은 매각 제외, 토지만 매각이 나온 사건을 봤는데요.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랑 또 제가 생각하는 거는 물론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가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시고 직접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뭐 지분 공유자가 우선 매수해 갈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드는 거는 시간 5분 10분만 투자하면은, 그래서 낙찰을 받고 공유자가 갖고 간다면 어쩔 수 없지만 안 갖고 간다면은 또 소액으로 또 재테크를 해볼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런 제도가 있다고 해서 이런 제도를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또 도전하고 뭐 폐차를 하게 되면 또 다음에 또 도전해보고 또 법정지상권이 있다 하더라도 겁먹지 마시고 협상해보면은 또 손쉽게 또 풀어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오늘은 토지이야기TV에서 이렇게 또 분석을 해드렸는데 영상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